방금 이걸 올렸잖아요. 이걸 바다 만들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? 그러면 일단 솜을 좀 더 넣어줘야 될 것 같고, 솜을 좀 더 넣어줄게요. 초코타임 아트리카타이 초코뿌기 지리짜리 초코타임 초코 위키나 거리칭. 이렇게 잘 버무려주고 새로 된 걸. 물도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은데. 물 떠오겠습니다. 아, 물 떠올 필요가 없네요. 왜냐고? 당연히 여기에 그 파도 생기면 무슨 거품 이런 게 생기잖아요. 그걸 표현한 거라 그러면 재밌을 것 같기도? 여러분, 제가 그 에밀리 슬라임 조회수 100대면 뭐 할 거거든요? 그 공약을 뭐로 할까요? 됐다. 이제 그 모래사장, 거기 모래사장을 만들어야겠죠? 모래사장을 만들어야 돼. 모래사장. 이거를 바다가 엄청 크게 만들어놓고 여기 좀 작게 해놓을 거예요. 잠시만요.
뭐, 야, 회식이나 해라, 뭐 이런 걸로 돈을 줬다 그러면 이해가 됩니다. 그런데 건지와의 관계에서 과연 그러면 건진의 그 올라운드 플레이가 정말 제 종교가 정말로 안타깝죠.
좋았습니다. 물을 칼칼칼. 어짜. 지금 저기 밖에 TV 소리나 엄마 아빠 목소리가 들릴 것 같은데 이해해 주세요. 근데 뭔가 조금 이상하게 됐는데? 아니면 일하는 수밖에 없겠지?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더만. 여기를 한가득 뿌리고 왜 노란색으로 보이지? 아니, 노란색 아닙니다, 여러분. 이거 그거예요. 이거 그 살색이에요. 노란색 아닙니다, 절대. 영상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지? 난 보정할 필요 없겠다. 흡. 그럼 빠이염.